우리 역사에 대해 학생들은 얼마나 많이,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요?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역사 골든벨 퀴즈 대회가 지난 십육 일에 열렸습니다. 난이도 높은 문제에도 학생들은 실력을 뽐냈습니다. 장동원 기자입니다.
정발 장군의 활약을 묻는 첫 번째 질문.
일본군 선봉대와 최후까지 싸워서 장렬히 전사한 장수가 있습니다.
학생 삼분의 이가 탈락합니다.
아쉽긴 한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맞다고 생각했는데 틀려가지고 괜찮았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도전하겠습니다.
패자부활전 후 백 명의 학생들이 골든벨에 도전합니다. 우리 역사를 올바르게 알기 위한 중학생 도전 골든벨 대회가 십육 일 부산 교대에서 열렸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이제 우리 아이들하고 못 만났었는데 요번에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또 이 대회를 통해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또 국가관을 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너무 좋겠습니다.
문제는 우리 선조들의 고난 극복과 우리 문화의 우수성을 주제로 꽤 높은 난이도로 출제됐습니다. 어려운 문제를 척척 맞춰 나가는가 하면 알고 있는 문제들에서 아쉽게 탈락하기도 합니다.
방금 조선통신사에서 탈락을 했으니까 제가 아무래도 이 부분을 조금 모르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.
모르는 것도 다시 알게 돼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어, 어느 정도인지 알게 되었으니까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중학생 역사 골든벨 대회는 부산 학부모연합회 주최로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열려 올해 팔 회째를 맞습니다.
역사의 교육은 자라는 아이들에게 매우 가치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이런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매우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대회에서는 역대 세 번째 골든벨을 울린 학생이 탄생했습니다. 중학생 도전 골든벨 대회는 오는 이십삼 일 SK브로드밴드 케이블 지역 채널을 통해 방송됩니다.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.